우리나라 이 KBO 리그 역사에 아주 의미 있는 그런 한 장면이, 그런 하루가 되겠는데요.
<laughs> 휴보죠, 휴보.
예. 자, 바로 이제 카이스트에서 개발한 로봇 휴보2입니다.
네, 일어나고 있어요.
휴보2라는 로봇이 지금 타석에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시구를 맡아주실 이분은 카이스트의 로봇 연구원인 허정우 연구원이 시구를 해주시겠습니다. 로봇과 인간의 만남, 어떤 승부가 나올지, 어떤 스윙을 가져갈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어우, 신기해요. 예. 지금 정적이 흐르고 있어요, 지금.
아니, 정말 무슨 섬광을 일으킬 것 같은 지금 긴장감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지금 타석에서 약간 좀 뒤로 좀 빠져 있지 않나요? 자, 시구 갑니다.
바깥쪽 약점이에요. 아, 스윙을 했구나.
아, 배트 스피드가 조금은
피니시가 골프 피니시인데요.
아니, 우리 저 배트 스피드 있잖아요.
<laughs>
한번
네.
예, 예.
재보는 게 어때요?
예. 야, 그, 뭐 어떤 그,
<laughs>
김태균 선수의 마무리 동작까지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 야.
이제 이 휴보가 휴머노이드와 로봇의 합성어예요. 휴보라는
아유,
네.
이름이.
예.
네.
멋진 이름을 갖고 있는 휴보인데 한번 더 볼까요? 이번엔 그냥 looking입니다. 예. <laughs>
지금 칠 의향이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예.
너무 속도감이 없네요.
예. 아마 언젠가는 정말 인간보다 더한 저런 타자의 모습을 로봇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날이 오긴 올 텐데, 언젠간.
그렇죠.